고창군 신림면에 어, 소재해 있는 가평초등학교입니다. 오늘 여기 밥퍼 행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어, 유영준 목사님, 예, 유영준 목사님이 오늘 이쪽 고창 지역민들, 특히 어르신들을 섬기는 어, 밥 한 그릇 준비해서 섬기는 시간을 지금 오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 백여 명 어, 어르신들이 지금 와 계십니다. 어디서 나오셨어요? 어? 어디 봉사대? 고창? 자원봉사대? 어, 밥차 보이시죠? 유영준 목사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화했어요.
했지?
굿피플 인터내셔널, 어, 굿피플 인터내셔널 전북지부, 예, 오늘 주최 주관, 그리고 고창군 읍면 새마을 부녀회 함께 이렇게 오늘 어르신들 섬기기 행사를 어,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동네, 동네, 어,
반갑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예, 부르실, 여러분한테 부르실 노래를 예, 말씀드리자 전선야곡이라는 노래였습니다.
어, 참 시골이라, 시골이라 그런지, 어, 분위기가 참 좋습니다.
불러드리겠습니다.